어느 날 왕의 손에 벼룩 한 마리가 붙었습니다. 아무리 떼려고 해도 떨어지지 않았죠. 왕은 이 벼룩을 죽이지 않고 애완동물로 키우기로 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피를 먹여가며 정성껏 돌봤죠. 벼룩은 특수 상자에 갇혀서 점점 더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왕이 매번 음식을 가져다주자 벼룩은 멧돼지만큼 거대해졌습니다. 이제는 1분 만에 스테이크 1kg을 삼켜버릴 정도였죠. 그런데 어느 날 벼룩이 갑자기 병에 걸려버렸습니다. 왕은 의사를 불렀지만 이런 괴상한 생물을 치료해본 적이 없었죠. 결국 벼룩은 죽어버렸습니다. 그 무렵 왕의 딸이 결혼할 나이가 되었습니다. 공주는 아버지가 좋은 남편을 찾아줄 거라고 기대했죠. 그런데 왕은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벼룩의 가죽을 벗겨서 이것이 무슨 동물 가죽인지 맞추는 사람에게 딸을 시집보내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전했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그때 산에서 내려온 야만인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가죽 냄새를 한 번 맡더니 벼룩이라고 단번에 맞춰버렸죠. 왕은 당황했지만 약속을 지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공주는 그 야만인에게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야만인의 집에 가려면 1만 미터 높이의 산을 올라가야 했습니다. 공주는 그곳을 보고 완전히 공포에 질렸습니다. 바닥은 온통 뼈다귀로 뒤덮여 있었거든요. 매일 밤 야만인은 공주를 동굴로 데려갔습니다. 어느 날 야만인이 사냥을 나간 사이 공주는 밖에서 사람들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공주는 즉시 동굴에서 나와 건너편에 있는 사람들을 발견했죠. 필사적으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들은 재빨리 철사줄을 설치했고 한 소년이 공주를 등에 업고 줄타기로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낯선 사람 냄새를 맡은 야만인이 나타나 아내가 도망치는 걸 목격했습니다. 공주는 무사히 탈출할 수 있었을까요?